네. 온 국민을 슬픔에 빠뜨린 세월호 참사, 오늘이 90일째입니다. 벌써 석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실종자는 11명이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단원고 학생 5명과 교사 2명, 그리고 승무원 1명과 일반인 3명이 바닷속에 남아 있습니다. 태풍 너구리 때문에 중단됐던 수중 수색 작업이 어제 재개됐습니다. 진도 팽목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종혁 기자, 수색 상황 전해주시죠.
네, 진도 팽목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 태풍이 지나고 이 선체 수중 수색 작업이 진행된 지 오늘로 이틀째입니다. 하지만 이 수색 해역에는 이 유속이 빠른 대조기여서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제 수색이 재개된 이후 정조 시간이 모두 7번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이 절반 조금 넘는 4번만 이 물에 입수해서 수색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유속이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수색 해역의 유속은 정조 시간에도 2에서 3노트가량으로 매우 빠른 경우도 있어서 현장 상황에 따라 입수가 결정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24일 이후 희생자 수습 소식이 없는 상황이고 여전히 11명이 실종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 4월 16일 사고 이후 오늘로 딱 3개월째입니다. 이 범정부 사고대책본부는 잠수 방식을 바꿔서 물속 체류 시간을 늘려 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4층 배 뒤쪽 부분의 장애물 제거 작업이 당초 알려진 것보다 훨씬 시간이 더 걸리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주 수요일까지는 대조기라 유속이 빨라 입수 가능한 시간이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대조기 이후에도 이 장맛비 예보도 있어 수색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두고 봐야 합니다. 또 오는 16일로 예정된 국내 이 수중 재호흡 장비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질지도 미지수입니다. 지금까지 진도 팽목항에서 YTN 박종혁입니다.